안녕하세요. 시골길 쌩쌩입니다. 오늘은 친퀘테레에서 칠 일차 마지막 날입니다. 제일 마지막 날 가본 마을은 그동안 아껴두고 아껴두었던 사실은 밀린 거지 밀린 거 친퀘테레 다섯 마을 중 첫 번째 마을인 리오마조레와 마지막 마을 코르닐리아 두 군데 마을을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스위스로 돌아가기 마지막 날인데 날씨가 오늘은 조금 흐립니다. 이 두 인간들은 이러고 있습니다. 엄마, Was machst denn da?
Du bist gemein.
아, 이 새끼야! 오씨, 새끼가 엄청 먹네. 엄마 차로 이동합니다. 캬, view 좋다. 시원한 바람 맞으며 쌩쌩 달립니다. 리오마조레는 지난번에 왔다가 그때 주말이어서 그랬나? 사람이 너무 많고 주차 불가여서 실패하고 되돌아갔던 곳입니다. 리오마조레 표지판을 찍고 주차장에 도착입니다. 오늘은 여유롭게 차를 세우고 마을로 내려가 봅니다. 어디를 가든 릴라가 가장 먼저 하는 일은 맛집 찾기입니다.
또 레스토랑 보고 있지? 빠삐.
아.
<laughs> 먹보 태호. 아니, 먹보 빠삐. 아니야, 근데 태호도 엄청 먹어.
흠, 알록달록 팻말 위에 친퀘테레 다섯 마을 이름이 여기에 다 몰려있네. 아이고 이쁜이들, 색감 고운 예쁜 그릇들 하나 낼름 살까 말까. 욕심나는 물건들이 엄마를 유혹합니다. 관광지 오면 뭐 사는 거 아니다 라고 우탄이한테 말해놓고서는 정작 이런 데서 무너지는 건 엄마라는 거. 어메 어메 다 들고 가고 싶다. 특히 이탈리아에는 욕심나는 물건들이 많이 있습니다. 맛과 멋을 아는 이탈리안들.
야.
가까이 가서 카메라를 들이대면 다 낡아빠진 건물들인데도 어쩜 이렇게 자연과의 조화를 잘 이루는지 모르겠습니다. 모든 것이 그 자체로 예쁜 곳, 바로 여기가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그러나 이곳에 처음 마을을 형성할 때는 전혀 쉽지가 않았다는데요. 이곳은 오랫동안 해적들의 본거지였다고 하네요. 그래서 가파른 바위 위에 집을 짓고 척박한 삶을 극복하며 살아갔다고 해요. 이랬던 친퀘테레 다섯 마을이 훗날 이런 유명한 관광지가 될 줄은 누가 알았겠어. 자, 이젠 해변가 길 따라 걸어보기로 합니다. 레몬트리와 꽃과 여러 가지 식물들이 바다와 예쁘게 조화를 이루고 있네요. 산책로를 따라 차오르는 숨을 몰아쉬며 헉헉대며 걸어 올라봅니다. 머릿속에 고민 많고 생각 많은 날, 바닷가 산책하면서 망고의 고민을 다 날려버리면 어떨까요? 내 고민과 번뇌 다 갖고 가시오. <laughs> 저 넓은 바다가 나의 고민을 다 집어삼킬 것 같네요. 이제 성당 쪽으로 올라가 봅니다. 이 성당은 마을 꼭대기에 위치해 있어요. 이곳에서 내려다보는 바다와 마을은 정말 끝내줍니다. 그 아름다움을 느껴보려고 많은 사람들이 이 장소를 찾습니다. 이제 다음 장소로 움직여 봅니다.
Look at them.
코르닐리아입니다.
친퀘테레 다섯 마을 중 가장 작은 마을이에요. 유일하게 바다가 아닌 포도밭으로 둘러싸여 있는 마을이기도 하고요. 또 다른 네 도시와는 다르게 해안에 접해 있지 않습니다. 아침에 살짝 구렸던 날씨가 또다시 화창해졌습니다. 화창한 날씨는 엄마를 기분 좋게 합니다. 특이하게 눈에 확 들어오는 마켓이 있습니다. 느낌막상 뭐 하나 사야 되나 싶습니다. 골목길을 따라 쭉 걸어 들어가 봅니다. 음흠, 여긴 젤라또가 또 대세군. 딱 기다리삼. 밥 먹고 올게. 커다란 골목에 빼곡하게 꽉 차있는 레스토랑과 바입니다. 뭐니뭐니 해도 먹는 게 최고. 여기 동상을 중심으로 삥 둘러앉아 식사를 할 수 있는 레스토랑, 카페, 바 등이 있습니다.
Das ist nicht select, das ist eventuell sogar schon Dänemark.
Pizza is not so bad야.
Yeah, yeah. Don't recommend this on. Uh...
엄마 안 하지.
So this one, this bar, you put on the internet and tell them never to go there. It's fucking useless.
점심 식사로 상한 마음 달달구리 젤라또로 달래줍니다. 줄이줄이 장난이 아닙니다. 단순하게도 달달구리 하나로 다시 기분이 업됩니다. 아이스크림 사들고 좁디 좁은 골목길을 빠져나가 봅니다.
맛있다?
맛있다.
아이스크림 먹으면서 골목길 끝 바다 view를 보러 갑니다. 짜잔! 바로 바로 여기입니다.
엄마.
응?
Viewpoint에서 바라보는 바다 view입니다. 바닷바람이 시원합니다. 넓은 바다 위로 펼쳐진 바다 내음을 한껏 들이켜 봅니다. 아들아, 너도 이 바다처럼 넓게 살으렴.
바다 구경 한참 하고 이젠 다시 걸어봅니다. 아까 점심 먹었던 광장 피아자 라르고 타라지오 쪽으로 걷습니다. 광장 뒤쪽 약간 높은 곳에 오래된 건물이 있어 들여다봅니다. 외관은 꽤 단순하고 어떻게 보면 방치된 것처럼 보이는 성당인데 십팔 세기 알렉산드리아의 성 캐서린에게 바쳐진 주요 성당이라고 합니다.
가야 돼?
벌써 예쁘다. 어, 가세요, 가세요.
그래, 가.
갖고 와. 제가 여기, 여기 이 plant가 artichoke야. 먹을 수 있어.
Ah, ito, ano, hindi ko also plant in 어.
진짜?
이제 슬슬 숙소로 갈끄나. 저녁은 미리 예약을 해둔 숙소 레스토랑에서 먹습니다. 우리나라 집밥 같은 느낌의 식사입니다.
Aha.
Da kannst du von deinem feinen Käse drauf tun. Das ist schon fein.
Ah ja, das sind, das sind neue Lasagne, die mit kein Käse. Oh, oh.
응.
English food kennt ihr. Looks like taste.
아유, 뭐가 English, English food는 얼마나 맛없는지 아냐, 너?
Mhm. Everything boiled in hot water.
Mhm.
Lasagne <laughs> boiled in hot water.
저거밖에 없어, 걔네는. Fish and chips.
No. That's the only famous <laughs> breakfast, yeah. And it's a breakfast. Fish and chips, mochi. Also chips and fish.
There's that.
The
There's this great, uh,
Fish를, fish를 deep fried 한 거야.
mm.
there's this great Asterix.
Das wird einhundert gehauen.
Mhm.
Das das nicht.
Mama, Mama, Mama.
Finger ab der Würste.
Das ist keine Rösti, das ist Finger di Pasqua.
맛있는 게 많이 나왔다, 그지?
Finger ab.
음.
Ich habe drei Rippchen genommen.
Aha, das ist das Beste schon mal. Von dem kannst du aber auch ein bisschen machen. Ein bisschen Gemüse und Jesse, das bitte.
Da kannst du mir ein bisschen reden.
암튼 오늘도 잘 먹고 잘 놀았다. 그럼 안녕.